룻기 2장 1절에서 7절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룻이 보아스의 밭에 가서 이삭을 줍게 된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룻이 우연히 보아스를 만났다, 이렇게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온 나오미와 며느리 룻은 먹고 살 길이 막막하였습니다. 왜냐하면 10년 전에 고향 땅을 떠날 때 재산을 다 정리하고 떠났기 때문이고 10년이 지난 세월이라 이제 모든 것이 다 사라진 상태죠. 그리고 이제 돌아와 보니 막막하죠. 농사할 땅도 없죠. 또 관계는 다 멀어져 있죠. 그래서 참 돌아오긴 돌아왔지만 남들처럼 그렇게 먹고 사는 것이 쉽지가 않았을 것입니다. 더욱이 며느리 룻은 모압 여자이기 때문에 젊은 며느리는 또 인맥조차도 없죠. 고향 땅에 사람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인맥이 없기 때문에 사실 나가서 일을 한다고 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또 이방 여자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쉽게 받아주지도 않았을 것이고, 그리고 나오미는 나이가 많아 늙었기 때문에 나가서 일할 수 있는 체력도 없고, 그런데 이제 룻을 의지해야 되는데 룻이 상황이 또 그렇게 좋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도 며느리 룻은 밖에 나가서 이삭 줍기를 해야 되겠다. 가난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이삭 줍기였습니다. 그런데 이삭 줍는 것도 경쟁이 치열하죠. 가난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치열한데 그나마도 나가서 이삭 줍는 틈에 끼려면 인맥이 있어야 되는데 얼마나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겠습니까? 그래도 무조건 나갔습니다. 어머니의 허락을 받고 이제 밭에 나갔는데 그 나간 밭이 그 엘리멜렉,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의 밭이었습니다. 그래서 우연히 3절 말씀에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도착했다, 들어갔더라, 이렇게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연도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래서 우연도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지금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4절 말씀 보면 마침 보아스가 그 밭에 왔었다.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에서 와서 베는 자들 틈 속에 이제 들어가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것은 보아스의 집이 베들레헴 중심가에 있고 밭은 외곽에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인이 일을 시켜놓고 그냥 웬만하면 다 사환들이 알아서, 종들이 알아서 하게 하는 거지. 주인이 밭에 나와서 이러쿵저러쿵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믿을 만한 그런 사환이 다 하는 것이니까 그 따가운 햇볕이 있는 밭에 나올 이유가 없는데 마침 보아스가 그날따라 밭에 나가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밭에 나왔어요. 외곽에 있는 밭에 나왔는데 자기 밭 나와서 쭉 돌아보다 보니까 이제 사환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 또 그 틈 사이에 이삭 줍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자기 일을 돌보고 있는 사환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는데요. 이 문장은 이 보아스의 경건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보아스의 마음이 어떤 사람인지, 보아스가 어떤 사람인지, 이 사람은 사사시대에 흔치 않게 있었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기 일꾼들을 축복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보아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여기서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보아스가 마침이라는 그런 단어를 통해서 볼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아스의 발걸음을 인도하심으로 룻을 만나게 하셨다라는 것을 여기서 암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발걸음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룻을 만나러 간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룻을 만나도록 마침 밭에 나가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보아스가 밭에서 일하는 룻을 발견합니다. 밭을 돌아보던 보아스가 이삭 줍기를 하는 사람들 틈 속에서 룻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어떤 여자라고 물어봤더니 나오미를 따라 모압에서 돌아온 모압 여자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환들의 눈에 비친 그 룻은 아침부터 열심히 일하는 여자였습니다. 그래서 눈에 띈 거죠. 그리고 잠깐 쉬고 열심히 삭을 줍는데 그 사람들 틈 속에서 얼마나 그 경쟁이 심하겠어요. 그런데도 하나라도 더 줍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그 룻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연히 밭에 나간 룻, 또 우연히 보아스의 밭으로 나간 룻, 그리고 마침 밭에 나온 보아스, 이 두 사람의 만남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지금 성경이 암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연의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에게 우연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것은 어쩌다 이렇게 됐지라고가 아니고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
내가 의도하지 않는 가운데 어떤 일을 만났다 하더라도 거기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있다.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성도가 만나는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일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물어봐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일을 생각지도 않게 만났는데 하나님 뜻이 무엇입니까? 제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 주간을 지내게 됩니다. 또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꼭 우리가 의도한 데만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이 아니고 의도하지 않는 가운데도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서 한 주간 동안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